미스터 트롯은 단순한 음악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서 그야말로 한국 예능사의 길이 남을 전설적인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았다. 하지만 이 프로그램의 화려한 무대 뒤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긴장과 갈등, 그리고 극적인 반전이 숨어 있었다. 특히 이번 시즌의 질터키리라 참가자들이 보여준 극한 대결은 그 어떤 드라마보다도 더 드라마틱하고 충격적인 순간들로 가득 차 있었다. 안성훈, 그는 진위 자리에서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팬들의 뜨거운 지지를 받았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완벽했고 그의 카리스마는 경쟁자들조차 숨죽이게 만들었다. 그러나 이 완벽함 뒤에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압박과 불안이 깔려 있었다. 다른 참가자들은 안성훈의 눈부신 성공이 곧 자신의 실패를 의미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사로잡혔고 이로 인해 무대 뒤에서의 긴장감은 날로 심화되었다. 특히 이번 시즌에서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선 치열한 심리전이 펼쳐졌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안성훈이 있었다. 그의 뛰어난 퍼포먼스와 심사위원들의 연이은 칭찬은 다른 참가자들의 불안감을 자극했다. 그들은 안성훈이 너무나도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함에 따라 자신들의 위치가 위태로워질 수도 있다는 불안에 시달리기 시작했다. 결국 이러한 불안은 갈등과 불만으로 번져나갔고 이는 점차 무대 뒤를 지배하게 되었다. 무대 위의 화려한 모습과는 달리 무대 뒤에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신경전이 벌어졌다. 안성훈은 마치 자신이 이미 진위 자리를 차지한 것처럼 보였고 이는 다른 참가자들에게 큰 압박으로 다가왔다. 이 과정에서 참가자들 간의 갈등은 극에 달했고 결국 저격전이라는 충격적인 사건으로 이어졌다. 특히 무대 뒤에서 벌어진 발언들은 프로그램 전체를 뒤흔들기에 충분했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다른 참가자가 안성훈을 향해 날린 저격성 발언이었다. 너무 되라는 말 한마디는 단순한 감정의 표출이 아니라 오랫동안 쌓여왔던 불만과 질투심이 폭발한 결과였다. 이 발언은 그동안 억눌렸던 감정들이 한꺼번에 터져나오는 계기가 되었고 이를 통해 참가자들 사이의 권력관계와 갈등이 표면화되었다. 이 저격전은 단순한 말다툼이나 의견 충돌이 아니었다. 오랫동안 쌓여왔던 감정의 응어리들이 한꺼번에 터져나온 결과였고 이는 프로그램 내외부에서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다. 시청자들은 이 사건을 통해 단순히 음악 경연을 즐기는 것을 넘어 참가자들 사이에서 벌어지는 인간 드라마에 깊이 빠져들게 되었다. 안성훈의 침묵 또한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그는 자신을 둘러싼 모든 논란에 대해 어떤 해명도 하지 않았고 오히려 침착하게 상황을 지켜보았다. 이러한 침묵은 팬들에게는 더욱 큰 신뢰와 존경을 얻었지만 반대자들에게는 왜 아무 말도 하지 않는가?
라는 의문을 불러일으켰다. 이로 인해 논란은 더욱 커졌고 안성훈의 침묵은 마치 불씨에 기름을 부은 듯한 역할을 하게 되었다. 프로그램 제작진 역시 이러한 논란을 가만히 지켜볼 수만은 없었다. 논란이 커지자 제작진은 이 상황을 프로그램의 흥행을 위한 드라마틱한 요소로 활용하려는 모습을 보였다. 이는 많은 시청자들 사이에서 비판을 받았고 프로그램의 본질이 왜곡되고 있다는 의견이 나왔다. 그러나 제작진은 시청률을 높이기 위해 갈등 상황을 더욱 부각시키는 전략을 선택했다. 이러한 상황에서 팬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갈렸다. 안성훈을 지지하는 팬들은 그를 향한 저격이 부당하다고 주장했지만 다른 팬들은 그의 침묵이 상황을 더욱 악화시키고 있다고 비판했다. 이로 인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뜨거운 논쟁이 벌어졌고 팬들 사이의 갈등은 더욱 격화되었다. 미스터 트롯의 이번 반란 사건은 프로그램의 역사에 길이 남을 사건으로 앞으로도 오랫동안 회자될 것이다. 안성훈을 둘러싼 논란과 저격전은 프로그램 내외에서 다양한 반응을 이끌어냈고 이는 단순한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이상의 사회적 반향을 불러일으켰다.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는 경쟁 프로그램 내에서 벌어지는 치열한 감정의 소용돌이와 그 속에서 드러나는 인간관계의 복잡성을 다시금 느끼게 되었다. 앞으로도 이러한 논란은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높으며 이에 대한 대중의 관심 역시 지속될 것이다. 안성훈은 이번 사건을 통해 더욱 강인한 이미지로 거듭났고 그의 향후 행보에 대한 관심도 그 어느 때보다 높아졌다. 그러나 이러한 논란이 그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할지 아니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지는 아직 미지수이다. 결국 진의 자리에 오른 안성훈이 이 모든 논란을 딛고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팬들 앞에 설 것인지가 관건이다. 이와 같은 사건들은 미스터 트롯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방송계 전반에 걸쳐 깊은 인상을 남겼다. 앞으로도 이러한 논란과 갈등이 어떻게 전개될지, 그리고 그것이 안성훈과 다른 참가자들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관심이 계속될 것이다. 이번 반란 사건을 통해 우리는 트로트 프로그램이 단순한 음악 경연을 넘어 인간관계와 감정의 복잡성을 담아내는 또 다른 드라마임을 다시금 깨닫게 되었다. 또한 안성훈의 탁월한 재능과 이번 미스터 트롯에서 벌어진 저격전은 국내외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특히 국제적인 분석가들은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 그리고 이로 인한 논란을 다각도로 분석하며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았다. 안성훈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그 이상의 가치를 지닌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다. 먼저 그의 가창력에 대한 찬사는 끊이지 않는다. 해외 음악 평론가들은 안성훈의 목소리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곡에 대한 깊은 이해와 감정을 담아 전달하는 능력이 뛰어나다고 평가하고 있다. 그의 노래는 듣는 이로 하여금 가사 속에 녹아든 감정과 이야기를 생생하게 느끼게 한다.
또한 안성훈의 무대 퍼포먼스는 가히 최고 수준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펼치는 듯한 연출력과 집중력을 보여주며 관객들을 몰입하게 만든다. 이는 단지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서 그가 진정한 무대 장인임을 입증한다. 국제적인 전문가들은 안성훈의 이러한 탁월한 능력이 그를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닌 세계 무대에서도 통할 수 있는 아티스트로 평가하고 있다. 그의 노래는 언어의 장벽을 넘어선 감동을 전달하며 이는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반향을 일으킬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는 것이다. 안성훈의 음악적 재능은 국경을 초월하여 더욱 빛을 발할 것으로 기대된다. 한편 이번 저격전과 관련된 논란에 대해서도 국제 분석가들은 독특한 관점을 제시하고 있다. 이들은 안성훈을 둘러싼 저격전이 단순한 경쟁의 산물이 아니라 그가 지닌 엄청난 잠재력과 가능성에 대한 두려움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분석한다. 이는 그가 프로그램 내에서 차지한 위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로 인해 다른 참가자들에게 얼마나 큰 압박을 주었는지를 반증하는 것이다. 또한 안성훈의 침묵 전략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다. 그는 논란 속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고 자신의 내면을 다지며 무대를 준비했다. 이는 그의 강한 정신력과 프로페셔널리즘을 보여주는 것으로 많은 전문가들은 이를 높이 평가하고 있다. 특히 해외 분석가들은 이러한 침묵의 전략이 오히려 그를 더욱 강인한 이미지로 만들어주었고 이는 그의 팬들에게 큰 신뢰를 얻게 해주었다고 분석하고 있다. 이로 인해 그는 단지 가창력만이 아닌 감정과 상황을 컨트롤할 수 있는 뛰어난 능력까지 갖춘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다. 더 나아가 전문가들은 이번 저격전이 안성훈의 커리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다. 그가 이러한 논란을 어떻게 대처하고 극복했는지는 그의 성숙함과 리더십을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으로 이는 그를 더 큰 무대에서 더욱 돋보이게 할 것이다. 또한 이번 사건을 통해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의 이미지를 넘어서 진정한 엔터테이너로서의 가능성을 입증하게 되었다. 안성훈의 이러한 성장은 단지 개인의 성공에 그치지 않고 한국의 트로트 음악이 세계로 뻗어나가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그의 음악적 능력과 무대 장악력은 트로트 장르를 넘어 한국 음악의 글로벌화를 이끌어갈 수 있는 중요한 자산으로 평가되고 있다. 결국 이번 사건은 안성훈에게 있어 새로운 도전이자 기회로 작용할 것이다. 그는 이 논란을 통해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었으며 이를 통해 더욱 성숙하고 강인한 아티스트로 거듭났다. 앞으로도 그의 행보에 대한 기대가 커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전문가들은 안성훈이 한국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성장할 것이라 확신하며 그의 음악적 여정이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줄 것이라 믿고 있다.